자, 주기도문 하려는 이유는 뭐냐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주기도문이 나온 배경부터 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역사적인 배경과 이제 신앙적인 배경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역사적인 배경은 예수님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기도문들이 있었어요. 뭐 쉐마라든지 뭐 십팔복 기도문이라 그래서 굉장히 긴 기도문, 뭐 또 카디시라 그래서 굉장히 짧게 짧게 이렇게 매일 이렇게 그냥 외워가면서 하는 그런 이제 기도문들, 이런 기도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왜 이런 기도문이 나왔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배경 속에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우리 다니엘을 보면 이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듯이 기도문이나 이런 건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익숙한 것들이었어요. 거기에 더불어 이스라엘의 이제 당시의 상황, 이제 로마의 압제, 또 그 전부터 이어져 왔던 어떤 나라의 몰락들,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면서 그러니까 의지할 곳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 의지를 하겠다라고 하지만 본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서의 어떤 그 방향성을 가지고 기도문들을 그러니까 만들어 왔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사두개인파, 뭐 바리새인파, 뭐 이런 여러 파들이 각자마다의 기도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도문들이 이제 자신의 어떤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이런 말씀에서 보듯이 결국 예수님 지적한 바가 뭐였죠? 기도를 외식하듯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어떤 그 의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으로서의 기도문이 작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역사적인 배경이 있었고, 이제 신앙적인 배경에서는 이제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서 예수님이 거-, 결국은 이제 공생애 기간을 거치시게 되잖아요. 결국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건 뭘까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원하는 건 뭐였죠? 제자들이나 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건 정치적 탄압에서의 그런 자신을 해방시켜달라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과 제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건 달랐다라는 거예요. 이런 신앙적인 배경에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이해해야만 왜 주기도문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왜 주기도문이라는 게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깨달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면 기도의 중요성. 이제 거기 <clears throat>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기도가 왜 중요한가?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기도라는 건 그리스도인의 호흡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인의 본질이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드러내는 기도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도 나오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삶에 대해 감사를 드러낼 거냐, 그걸 할 수 있는 유일하고도 최고의 방법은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일하시는 방법을 드러내시과 동시에 유일한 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번째, 진정한 기도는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스라엘의 수많은 기도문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했지만 왜 외식하는 걸로 흘러갔죠? 진짜 기도, 진정한 기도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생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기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뭐냐? 바로 가장 모범적이면서 구성상 완벽하고 그리고 핵심적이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 그 당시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뭐 쉐마, 데필라 이런 기도문들이 있는데 많은 기도문들이 이제 역사적으로 이렇게 어쨌든 우리가 전승을 받다 보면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계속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외식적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도 끊임없이 이렇게 더해지고 더해지면서 수사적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표현들이. 그러면서 굉장히 뭐랄까 허례허식이 많아지는, 우리가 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뭐 이렇게 다른 수식어로 막 바꿔가지고 휘황찬란하게 막 바꿔버리는, 그렇게 변했기 때문에 많이 복잡해지기도 했고 뭐랄까요, 핵심을 딱 한 번에 알아볼 수 없는 그런 기도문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문은 모범적이죠. 그리고 구성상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간구와 청원에 대해서 매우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다른 막 여러 가지들을 붙이지 않고 핵심적인 내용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추후에 저희가 바라보면서 일단은 배워보면 좋을 것 같고요. 주기도문의 개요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나눠보면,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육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 이 말, 기록된 말씀을 기초로 제정된 교회, 모, 교회 기도의 모범입니다. 그래서 육 장 구 절 십삼 절 같은 경우에는 그 앞쪽에 나와 있는 이야기의 좀 연장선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산상수훈에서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외식하지 말아라, 이 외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가르쳐 주신 게 이제 육 장 구 절 십삼 절이고, 내용은 비슷한데 구성은 약간 달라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약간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은 다른데, 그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진짜 기도하는 거냐, 우리의 기도하는 걸 알려달라, 기도를 알려달라, 기도하는 방법이 아니라 기도를 알려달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말씀드리긴 할 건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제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적인 배경에, 그러니까 신앙적인 배경에서 제자들이 바랬던 기도가 어떤 거였냐라고 했을 때, 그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의 이야기를 보면 세례 요한에게서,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 같이 그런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본인들이 원했던 메시아상이 있잖아요. 사실은 자신들의 억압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해줄 그런 어떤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를 원했던, 하지만 예수님께서 결국은 그 다음에 가르쳐 주셨던 기도는 뭐예요? 전혀 다른 내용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해를 갖고 주기도문을 이해를 해주시면 좀 더, 구성을 보시면 머릿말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청원, 그리고 우리에 대한 청원, 송영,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뭐 머릿말과 송영은 이제 그냥 달려져 있는 거고, 뭐 그 당시에 이제 그 기도문들이 모두 다 갖고 있었던 형태였고요. 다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를 보시면 하나님에 대한 청원과 우리에 대한 청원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한 팔 주 정도 공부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배워가실 텐데, 뭐 여섯 가지라고 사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일곱 가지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문장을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이제 그 구성을 다르게 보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이제 여섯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서 처음 세 개는 하나님에 대한 청원이에요. 네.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까지가 이제 하나님에 대한 청원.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가 이제 인간에 대한 청원, 우리에 대한 청원. 이래서 제가 왜 청원이라고 이제 굳이 표현을 했냐면, 이게 뭐 이제 다른 신학자분들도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라고 하는 표현에서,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 우리가 어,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누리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어떤 요청인 거죠. 결국은 하나님께. 왜냐?
온전히 살아가는 것, 거룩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은 실상은 인간 스스로가 가져갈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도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요구해야만 가능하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걸 요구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질이고 그리스도인이 교회로서 갖춰야 될 사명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머릿말까지만 일단은 같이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예, 자, 머릿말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첫 머릿말이 어떻게 되죠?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쵸? 세 가지로, 단어로만 보면 세 가지가 있죠. 하늘, 우리, 그리고 마지막이 아버지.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아버지겠죠. 예. 성경도 그렇지만 주기도문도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 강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아버지에 대한 부분이 있고, 우리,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늘, 이렇게 세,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아버지는 뭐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아버지로 표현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자, 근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이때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 이해를 했을 때 어떻게 이해를 했느냐? 하나님은 실제 명칭이 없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뭐 여호와, 야훼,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지만 사실 그거는 이름이 아니라 존재에 대한 명명인 거죠. 예. 그러니까 그분은 이런 존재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에 대한 이름은 부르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그러니까 그 성경에서도 필사를 할 때 하나님에 대한 어떤 명칭이 나오면 붓을 빨고 다시 적어요. 예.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이제 뭐랄까 굉장히 이게 언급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예, 그런 이제 존재로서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다른 차원의 뭔가 뭐랄까요? 그러니까 아예 뭐 그러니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예, 그래서 이게 무언가 이렇게 우리가 너무 이제 너무 이제 존경하다 뭐 조, 뭐랄까요? 그러니까 존경하다 보면 두렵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조차도 터부시하는, 예, 그런 분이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뭐 굉장히 많죠. 여호와, 아도나이, 여호와, 뭐 엘로힘, 엘샤다이, 엘헤로에, 뭐 이레, 니시라. 그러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불렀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멀리 있겠어요. 그분은 어 뭐랄까 우리를 조종하고 뭔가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분이시지 우리와 가까이 있는 분이 아니셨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예수님께서 딱 처음에 하는 말이 아버지요 라는 거야. 이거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신성모독인 거예요. 네. 왜? 어떻게 아버지가 돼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 개념에 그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봤을 때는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예요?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던 거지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던 존재가 아니었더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첫 시작이 뭐라고 얘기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의 시사문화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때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꿔서 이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뭐 어떤 하나님께 주절주절주절 뭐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어떤 존재죠? 물론 아버지가 엄격하기는 하지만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어떤 존재예요? 우리와 함께 있는 존재인 거죠. 네. 대화를 하고 주고받을 수 있고, 네. 서로가 함께 어, 교감할 수 있는 존재인 거잖아요. 그때 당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교감이라는 자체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께는 제사를 드리는 거였지, 네. 뭐 하나님께 무언가를 우리가 요, 그러니까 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시작하시는 말이 뭐예요? 아버지여라는 말로 시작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어떤 어, 뭐랄까 존재적인 의미 자체를 변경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지방에 지역에 있는 근동 지방에 있던 사, 그 신앙들은 다 어때요? 그러니까 다 무언가 이렇게 자연에 대한, 그렇죠? 뭐 바알이든 뭐 이, 이집트의 애굽의 신들이든 다 뭐 어떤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지 않은 것들이에요, 실상은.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개념을 심어주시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교감함으로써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 그냥 어떤 어 하나님께 그냥 바바바바바 뭐 이렇게 뭐 우리는 이걸 원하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문을 읊는 게 아니라 막 수사어적으로 막 이렇게 화려한 어법을 사용해서 이런 이런 것들을 막 뭐 화려하게 언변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을 설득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교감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 뭐다? 기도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의 시작으로서 아버지여라는 단어를 쓰심으로써 기도에 대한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이야 주기도문을 예, 주문처럼 외우지만 이 주기도문이 갖고 있는 실제적인 의미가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기도를 하시던지 간에 내가 기도를 하는 대상이 누구인가라는 걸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주기도문에 가장 먼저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이 드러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그 처음에 여러분들이 등록하시거나 하실 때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제 그 기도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리고 대표 기도를 할 때 어떻게 기도를 하는지를 이제 그런 걸 알려주잖아요. 거기에 그런 내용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언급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이신가? 그거예요. 처음에 나오는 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딱 그걸 말씀하신 거예요. 가장 핵심적으로 하나님은 누구시다? 나의 아버지시다. 왜? 그분 살아계시고 나와 교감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우리를 볼게요. 자, 왜 우리라고 표현하셨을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제 누가복음에서의 이제 우리라고 표현하셨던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했던 사람은 제자 하나였어요. 근데 그 제자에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 인칭 시제로 말을 해줄 수도 있잖아요. 뭐 나의 아버지 뭐 이렇게. 근데 왜 우리라고 표현했느냐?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한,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개인에서 그치는 어떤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라는 표현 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자매로 부르신 거에 대한 개념이 들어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랑도 연결되는 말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라는 단어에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줄 때 우리라는 단어를 표현하심으로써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거죠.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를 형제 자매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다. 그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라는 건 단순히 뭐 이게 모여있는 우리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묶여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라는 개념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이제 교회라는 거, 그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인 자들 교회라고 표현해요. 왜 교회라고 표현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 되신다고 하잖아요. 네. 몸된 교회로서의 우리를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형제 자매로서의 우리이면서도 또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로서 우리가 단순히 나를 위한 것, 나의 어떤 개인의 안위와 뭐 나의 하나님과 나의 개인적인 어떤 구원과 이런 문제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기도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교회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어떤 내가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은 우주적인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인 거예요. 모든 기도가. 여러분들이 골방에서 하든 대표 기도를 하든 어떤 기도를 하든 우리가 우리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인 거지, 나의 어떤 안위, 나의 어떤 개인적인 신앙, 나의 어떤 그런 개인적인 차원에서 드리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늘 뭘 해요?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런 기도의 어떤 여러 가지 방향들이 왜 그런 거냐? 우주적인 교회로서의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의 몸으로서의 교회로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것, 이것이 기도의 또 중요한 요소이다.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이 단순히 그냥 어, 뭐 그냥 그 명칭으로서의 우리라는 개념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이 굉장히 어려운 기도예요, 사실은. 그래서 예. 이 쉬운 기도는 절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마지막에 하늘인데요. 이제 하늘이라는 건 뭘까요? 성경은 하늘을 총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영적인 차원에서의 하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존재, 그 물리적인 차원에서의 하늘, 그리고 세 번째는 존재적인 의미로서의 하늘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럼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이 세 개 중에 영적인 거, 존재적인 거, 물리적인 거, 세 개 중에 어디에 계실까요? 그렇죠. 예. 여기, 그러니까 그 다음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하늘이라는 이 표현의 원어가 우라이노스인데, 이 우라이노스라는 원어 자체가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늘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냥 단순히 물리적인 하늘, 뭐 영적인 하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온 우주에 있는 하나님. 이해가 되세요? 존재적이든 영적이든 물리적이든 온 우주에 어느 곳에 어느 시대에 어느 때에나 있으신 하나님, 무소부재의 하나님에 대한 그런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제 아까는 우리가 처음에 아버지라는 개념을 들었을 때 패러다임을 바꾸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친밀감이라고 그랬잖아요. 교제할 수 있는, 교감할 수 있는. 근데 그것과 더불어 하늘이라는 표현이 나옴으로써 뭐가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친밀하시고 그분이 나와 가까이 계시지만 그분은 또한 존경과 위엄을 가지고 계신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모두 다 있는 거예요. 나와 친밀하시지만 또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엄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그러니까 공존할 수 없죠, 인간에게는. 근데 하나님은 그게 함께 있으신 분이다. 이런 분께 기도를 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해가 되실까요? 이런 전반적인 이해 속에서 주기도문이 흘러간다 라는 것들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기도란, 유일하게 우리를 도우시는 하늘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다. 어, 이 주기도문을 배움으로써 여러분들의 기도가 한층 더 풍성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